네, 안녕하세요. 사과나무 여러분, 여러분들의 농장주 그리고 오늘의 마스터 박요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어, 제가 어, <laughs> 요기당을 기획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께 따뜻한 밥 한 끼를 대접하고자, 그리고 예전부터 제 시그니처 요리인 당근 볶음밥을 꼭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일이 굉장히 <laughs> 커졌네요. 생일 카페보다 어떻게 보면 더 가까웠죠. 직접 이렇게 서빙을 하면서 직접 대화도 나누고 했으니까. 분명히 사관님들이 많이 긴장하고 떠셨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장난도 잘 쳐주시고 의견도 또 이렇게 자유롭게 내주셔서 어, 앞으로도 이렇게 좀 가깝게 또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고, 또 멀리서 와주신 분들 그리고 또 시험 기간인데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네, 오늘 음식을 만들면서 우선 같이 이제 일해준 <laughs> 우리 동로 셰프 민기 너무 고맙고, 그리고 우리 설거지맨 의택이 주승이 정말 <laughs> 너무너무 고생 많았다, 정말 이렇게 얘기하고 싶고요. 어, 오늘 요리를 하면서 이제 제가 약간 볶음밥이니까 기름이 들어가니까 느끼할 수도 있었는데 민기가 또 센스 있게 또 얼큰한 국물과 매콤한 잡채까지 함께 이렇게 구성을 해줘서 오늘 요리를 좀 성공적인 코스로 대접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고, 생각보다 피망과 당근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래도 다 드실 수 있게 좀 요리를 하고 그리고 영양가를 섭취할 수 있게 <laughs> 한 것 같아서 어, 내심 뿌듯합니다. 네, 오늘의 저녁 메뉴는 예, 오늘 저녁 메뉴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저녁 메뉴는 바로 당근볶음밥이 아닌 바로 짬뽕. 왜냐면은 어, 약간 느끼한 걸 이제 좀 드셨으니까 좀 얼큰한 걸 드셨으면 해서 짬뽕 혹은 마라탕을 추천드립니다. 네, 아, 제가 항상 행사를 서울에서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또 소수의 인원분들, 인원들을 모아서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소중한 의견들 많이 내주셨습니다. 조금 더 티오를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다, 지방에서 하면 좋겠다. 제가 한번 할 수 있게 한번 정말 한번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 많은 사관님들과 더 좀 이렇게 소중한 자리 할 수 있게 곧 찾아뵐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, 네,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제 자부심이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덕질할 수 있게, 그리고 즐겁게 덕질할 수 있게 늘 성장하고 좋은 목소리와 연기 들려드릴 수 있는 성우 박요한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